<coughs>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통변에 대해서, 오늘은 토의 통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토의, 오늘은 목화했죠. 오늘은 토의 통변 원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3번. 자, 토 통변이죠. 토와 같은 오행, 이제 천간지지죠. 자, 토와 같은 오행은 진축술미라. 우리가 이제 천간지지의 진축술미죠. 오행의 원리는 네, 토비토죠. 네, 나와 같은, 이제 같은 오행이다 해서 토비토. 그래서 진축술미하고 육친으로는 네, 육친 또는 이제 식신이라고 하죠. 이제 천간지지고요. 자, 육친으로는 역시 이것도 비견. 자, 토우 통변에서 토와 같은 오행은 무기 진축술미요 육친으로는 비견겁지라. 제가 이제 이거는 그냥 쭉 써놓고 여기 중간만 지우고 여기 비교해서 쓸 수 있는데, 매번 이렇게 쓰려고 하는 것은 여러분도 같이 쓰면서 복습하시라 이런 취지에서 계속 써드리는 거니까, 예, 그런 취지로 한번 계속 설명을 드린 것이니까 이렇게 한번 같이 해보죠. 다음에는 토가 생하는 오행. 오행은 토가 생하는 거죠. 원리는 자, 토가 생하는 오행은 경신신유라. 원리는 토생금의 원리다. 자, 육친으로는 식신, 상관. 자, 토가 생하는 오행은 경신신유요, 육친으로는 식신상관이라 한다. 오행의 원리는 토생금의 원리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토가 극하는 오행인데 그 원리도 그 원리는 토극수의 원리다. 토가 극하는 오행은 토극수의 원리로 해서 정간지지 임계해자가 된다. 자, 이것도 역시 음양으로 다 주어져 있기 때문에 음양 오행이 다 주어져 있기 때문에 오행에 토가 극하는 오행이라 하고 임계해자라고 칭한다. 자, 천간지지에서 있죠. 임계해자는 천간지지로 해서 수가 되고 오행으로 수가 되고 음양으로는 여기 다시 음양, 음간, 양간 다 음지, 양지 다 주어져 있죠. 그 원리는 이제 토극수에 대한 원리다. 자, 육친으로는 정재가 되고 편재가 된다. 자, 정재, 편재죠. 정재, 편재. 자, 토하고 같은 오행은 무계 진축술미여 육친일은 비긴겁재라 하고, 토가 생하는 오행 경신신이요 식신상관이라 하고, 토가 극하는 오행은 임계해자요 정재편재라 한다. 원리는 토하고 같은 오행이기 때문에 토비토라 하고, 토가 생하는 오행은 토생금이라고 토가 극하는 오행은 토극수라고 한다. 다음에는 토를 극하는 오행. 토를 극하는 오행. 그 원리도 역시 자, 목극토의 원리에 의해서 토를 극하는 오행이다. 토를 극하는 오행은 갑을인묘다. 토를 극하는 오행이니까 음양오행에 대해서 다 배웠죠. 그 관계는 목이 토를 극한다. 목국토의 원리에 의해서 토를 극하는 오행, 갑을인묘라 한다. 천간지지에 있는 갑을인묘죠. 그 다음에 육친으로는 정관, 편관. 자, 정관, 편관이라 한다. 자, 토를 극하는 오행은 갑을인묘, 정관, 편관이라 한다. 육친으로는 정관, 편관이라 한다. 오행의 원리로 해서 목국토의 원리다. 자, 토를 생하는 오행. 자, 원리도 화생토의 원리다. 화생토의 원리에서 천간지지로 병정사오다. 토를 생하는 오행은 병정사오라. 천간지지로에서 병정사오라. 육친은 자, 정인편이라고 한다. 토를 생하는 오행은 병정사오요, 정인편이, 육친으로는 정인편이라고, 오행 상비상극, 상생상극으로는 목생토의 원리라고 한다. 자, 이런 관계가 주어져 있죠. 그럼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은, 토우통변에서 세 번째 토우통변에서 토와 같은 오행은 무기 진축설미요, 육친으로는 비견겁재라 하고, 토가 생하는 오행은 경신신이요, 육친으로는 식신상관이라 하고, 토가 극하는 오행은 임계해자요, 정재편재라 하고, 토를 극하는 오행은 갑을 인묘요, 육친으로는 정관편관이라 하고, 토를 생하는 오행은 병정사오요, 육친으로는 정인편이라 한다. 오행의 원리로는 토위토요, 토생금이요, 토국수요, 목국토요, 화생토라. 이런 원리로 해서 토우통변이 주어져 있다. 자, 이렇게 다시 한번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토우통변은 토와 같은 오행은 무기진축술미요, 천간지지에서 무기진축술미요, 토가 생하는 오행은 경신신이요, 토가 극하는 오행은 임계해자요, 토를 극하는 오행은 갑을인묘요, 토를 생하는 오행은 병정사오라. 그 원리는 토비토요, 토생금이요, 토국수요, 목국토요 화생토 원리라. 육친으로는 토와 같은 오행은 무기진축술미에 비견겁재라 하고, 토가 생하는 오행 경신신인데 식신상관이라 하고, 토가 극하는 오행의 임계 해자인데 정재편재라 하고, 토를 극하는 오행은 갑을인묘인데 정관편관이라 하고, 토를 생하는 오행은 병정사오인데 정인편인이라고 한다. 이렇게 해서 토우통변의 기초적 원리를 설명드렸어요. 자, 역시 다음 시간에 금의 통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치는 오행, 목과 토금수 원리 이치는 다 똑같은데 그래도 한 번씩 이렇게 다 설명을 들으시고 이해를 하시는 것이 좋겠죠. 자, 다음 시간에는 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시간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